그 효 인테리어네요.
아, 좋죠. 네, 맞아요. 그 부모님을 위해서 자녀분들께서 진짜 신경을 사실 많이 쓰셨어요.
그 잡는 손잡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거는 <laughs> 수건걸이에요.
아, 이거? 이거 수건거리인가요?
네, 그 수건걸이에요.
아, 제가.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 그 도단마을 쪽에서 in-depth door 기억나세요? 피디님?
네.
여기도 똑같은 in-depth door. 도어가 뒤쪽으로 들어가 있고 문 주변에 문선이 없이 깔끔하게 나오는 게 특징이고, in-depth door를 사실 하고 싶으면 이 외부 마감을 필름 아니면 타일로 해야 돼. 스텝 도어도 마찬가지고 in-depth door에 필름 도어도 도어를 도장을 하는 경우도 있고 도어를 기성품을 발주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필름 시공을 해서 마감을 했어요. 하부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도어는 우드 컬러로 같이 맞췄어요. 이 집의 특징은 복도가 꽤 길어요. 조금 넓은 평수인 집들이 대부분 복도 라인이 좀 긴 편인데, 새벽이나 이제 이럴 때 방에서 나올 때 너무 껌껌해져 있으니까 우리 스위치까지 가서 불을 켜야 되잖아요. 저희가 복도 쪽에 센서로 된 스텝 등, 만약에 새벽에 방에서 나왔는데 깜깜해요. 저희가 지나가는 길에 복도 쪽으로 스텝 조명.
집에 있으면 되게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에서 이렇게 좀 소소한 부분까지 신경 써드리면 필요한 거를 못 느끼시다가 있으면 사실 좋거든요.
도둑이 들어오다가도 자기를 반겨주는 듯한 느낌.
<laughs> 네.
이 집은 정말 따뜻한 집이구나.
<laughs> 머물러야겠다. <laughs>
여긴 전체적으로 센서를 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집이 이제 넓어서 여기에서 불을 켰다가 <laughs> 저기에 또 끌어가려고 하면은 너무 멀어요. 전실도 길고 현관 복도도 길어요. 이걸 들어오면서부터 스위치를 하시는 것보다는 저희는 센서를 사용을 해서 해드리는 게 훨씬 예쁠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장식장인데 양주?
여기는 무슨 장이에요?
이런 게 좀 많으시대요.
양주를 여기다 한다고요?
네, 그래서 예쁜 걸 이렇게 전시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
솔직히 여기다가 여성분들 가방 갖고 나가기 편할 때 이쁜 가방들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네. 아, 뭐 그래, 그래도 예쁘겠다. 이거는 진짜 쓰시는 대로 되게, 네, 너무 예쁜 공간.
네. 용도에 따라서. 아니면 실제로 신발, 진짜 비싼 신발들 요즘 많잖아요.
네. 맞아요.
다 여기다 놓으면 더 이쁘죠.
그런 것도. 네. 네. 지금 유리 선반에 유리 도어로 브론즈 유리로 해드렸고, 센서를 연결을 할 때 지금 이쪽이 제가 움직이면서 불이 들어왔잖아요. 얘네랑 같이 연동시켜서 같이 켜질 수 있게 해놨어요. 이제 도어 같은 경우에는 영림 제품인데 앞뒤로 다 열릴 수 있게끔 걸리지 않게끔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긴 현관 복도를 지나서 나오시면은 이쪽에 현관장은 손잡이 부는 다 고객님께서 좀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맞춰드렸어요.
여기 원래 푸시 많이 하잖아요.
네, 푸시 도어의 장점이자 단점이 사용하실 때 한 번 눌렀는데 잘 안 열리거나 아니면 닫았는데 제대로 안 닫히고 문이 떠 있는 상태라던가 아니면 뭔가 직관적이지 못하잖아요. 사실 이게 한 번 누르고 그 누른 거를 열어야 되잖아요. 근데 손잡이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방에 열 수가 있으니까 고객분들이 선호하시는 게 다 달라요. 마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보시는 민자 마감은 아니에요. 약간 도장 느낌이 있는 그런 마감인데, 신발장에 이제 이런 재질의 도어 마감재를 사용을 하시면 아무래도 이제 신발장에 있는 흙이나 이런 것들이 손에 묻어 있을 수 있는데, 사용을 하시면서 오염이나 이물질에 좀 강한 그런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때가 덜 탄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청소하시기도 편하고, 제일 많이 사용하는 재질들이 매트한 재질들이기는 해요. 이제 그런 제품들이 뭔가 지문이 났을 때 닦기도 편하긴 하지만 얘네들은 애초에 이제 지문이 보이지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여기 문도 아까 그 거실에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게 공용 공간에 그 도배 사용한 벽면이 없다. 도배를 사용하지 않고 전체 지금 타일을 다 사용을 했는데, 이쪽부터 현관까지도 전부 다 필름 시공으로 같은 필름으로 좀 일체감 있게 디자인을 넣었습니다.
입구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네요.
그쵸. 사실 입구 들어오는 순간부터 정면에 보시면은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600에 1200 타일 시공을 했는데, 집에 요즘에는 홈 셀프 스타일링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조명을 위에다 해놓으신 거예요?
네, 맞아요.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타입의 스완등이고요. 이 조명을 사용을 해서 이쪽에 예쁜 액자나 뭐 소품이나 이런 거를 좀 놓으시면은 포인트가 되고 약간 갤러리 같은 분위기 낼 수 있게끔 일부러 이 조명을 넣어드렸어요.
여기 서 있으면 뭐지, 사진 이쁘게 찍힐 것 같은데요?
네. 인스타 스팟이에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 전체적으로 일체감이 있는 디자인으로 해드린 게 이번 현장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보시면 어두운 컬러의 자재는 사실 거의 쓰지 않았거든요. tone and tone 무드가 잘 맞춰진 그런 현장이고,
여기 창호도 다 바꿨나요?
창호는 이제 일부분만 교체를 했는데, 지금 여기 쪽이 교체한 창호는 LX지인에서 나오는 뷰프레임 창호라고 해서 창호의 프레임이랑 유리 부분이 원래 대부분 실리콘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창호의 특징은 그 부분에 실리콘이 없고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는 그런 게 특징인 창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고 막혀 있는 분.
네네. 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마감이 사실 이 창호를 쓰면 예쁘게 나오지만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도 있죠.
네. 이 프레임 전지현이 광고한 거예요.
예쁘겠네요.
전지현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뭐 어쩌라는 거지? <laughs>
전지현보다 불사신.
아, 그 얘기를 하려고 그렇게 까신 거예요? <laughs> 그래, 이렇게라도 해줘야지.
빌드업하기 힘듭니다.
<laughs>
올해도 연명할 수 있다.
복도 쪽을 보시면은 이쪽에 분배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분배기를 노출을 시킬 수는 없으니까 분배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배기를 가리는 용도로 저희는 그 수납장을 짜자 이렇게 제안해 드렸습니다. 분배기는 불사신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다
그래, 하수도 설비, 상수도 설비 우리가 확장하면서 옮길 수 있다. 근데 분배기 어떡하지? 보통 아파트 이 벤치 디자인을 뽑았던 제일 큰 이유, 분배기 공간을 우리가 그 벤치로 짜자. 아까 현관 들어오자마자 저희가 액자든 뭐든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공간 하나 만들어 드렸잖아요. 이쪽 공간도 아까 말씀드린 스완등을 이용해서 좀 빛의 방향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달아드렸고, 이쪽에 뭐 가족 사진이던 뭐 가지고 계시는 어떤 뭐 좋으신 것들 많이 있잖아요, 사실.
근데 왜 스완등이에요? 백조 아니에요, 스완?
맞아요. 이거 근데 왜 스완등이라고 하지?
왠지 백조의 호수 할 때 쫙 한 명은 딱 핀 조명 같은 느낌으로 보여서 그러지 않았을까.
좀
자, 우리 모르면 어떻게 하죠?
모르면 편집자가 <laughs> 고객님 원하셨던 부분들이 붙박이장들 용도에 맞춰서 내부 구성을 다 다르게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일부러 약간 골드로 포인트 준 건가요?
네, 요거는 이제 취향 골라주신 겁니다. 보통 이쪽에 파우더 룸이 있죠. 그래서 파우더 룸으로 들어가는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이 집은 특이한 게 수납이 진짜 많아요. 구축 아파트들은 수납을 만들 공간이 없어서 사실 문제인데 수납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너무 많았고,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 안방 쪽은 저희가 스윙 도어라 그래서 여닫이 도어잖아요. 여기는 공간이 안방보다 조금 좁으니까 슬라이딩 도어로. 그리고 이쪽도 붙박이장인데 여기 특이한 게 있어요. 여기 밑에 왜 뚫려 있을까요?
이거 청소기 들어가나요?
맞아요. 로봇 청소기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로봇 청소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미리 선배선에서 콘센트 만들어 드리고 로봇 청소기 높이에 맞춰서 도어를 맞춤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쪽 공간을 파우더 룸, 화장대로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게 필요 없다고 하셔서 그냥 전체 수납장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무슨 방 안에 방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하나는 화장실일 것 같고 하나는 방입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별내동 기억나세요? 그럼 어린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안방과 마주보게 자녀방이 되어 있고요. 저쪽에 계단으로 올라오자마자 이쪽으로도 출입을 할 수 있어요. 자녀방의 방문이 두 개인 거죠.
자녀가 싫어하겠는데요?
엄마 아빠가 막 절로 들어오질 않나, 일로 들어오질 않나.
최악이에요.
프라이버시가 없는 자녀방.
최악이에요. 조회수 엄청 많이 나왔어요.
<laughs> 여기가 바로 그 방입니다. <laughs> 프라이버시가 없는 자녀방. 이렇게 나가면은 어딜까요? <laughs> 거실입니다.
거실이네. 근데 여기 원래부터 있었었어요?
원래부터 있었어요. 여기 아파트 구조가 이거를 저희가 일부러 만들어 드린 게 아니라 원래 이 구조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굳이 여기를 자녀방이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연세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방을 따로 사용하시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닐까 또 싶기도 하고, 어린 자녀가 있는 집에서는 자녀방으로 사용하기는 또 너무 좋은 방이기도 하고.
Assassin, deadly, Bashing, what's about to
안방 욕실이 또 굉장히 넓어요. 역시 큰 평수 짱짱, 짱짱님 진짜.
여기는 진짜 구조를 잘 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옛날에는 평수가 넓어도 화장실 넓게 안 만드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맞아요. 거의 뭐 <laughs> 변기랑 세면대 사이가?
거의 뭐 사우나인데요, 여기 정도면?
네. 이제 조금 취향에 맞으시면은 저희가 보통 설계를 해드릴 때는 여기는 건식으로 쓰시거나 아니면은 세면대를 쭉 길게 좀 뽑아드리면 좋기는 한데 그거는 또 취향이 아니셔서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는 데에 치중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런 선반 올리는 거 있죠. 보통 여기에 인조대리석으로 두꺼운 거를 많이 하시는데 타일로 졸리컷 마감을 해서 깔끔하게 젠다이 선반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쪽 공간 보시면 원래 여기가 있었어요. 이 공간이. 근데 저희가 이 안에 스테인리스 선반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용인 현장에 서스 304라 그래서 스테인리스 스틸로 저희가 막 장식장도 만들고 했었었잖아요. 그거랑 같은 소재로 선반을 만들어 드려서 이제 금속 선반은 습기에 강하기도 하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디자인적으로 예쁘게 좀 만들어 드렸고요. 안쪽은 샤워 부스. 원래 이 샤워 부스 파티션을 유리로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저희가 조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을 이제 타일을 감싸서 마감을 했고, 안쪽에 조금 이제 또 연세가 있으시다고 하셨죠. 샤워하실 때 잡으실 수 있는 손잡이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 효 인테리어네요.
아, 좋죠. 네, 맞아요. 그 부모님을 위해서 자녀분들께서 진짜 신경을 사실 많이 쓰셨어요.
그 잡는 손잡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거는 <laughs> 수건걸이에요.
아니, 이거 수건거리인가요?
네, 수건걸이에요.
아, 죄송해요.
위에 보시면 휴젠트 환풍기라 그래서 요즘에 온풍, 그 다음에 제습, 건조 이런 기능이 있는 환풍기가 조금 고가기는 해도 굉장히 좀 쓸모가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Let's tap in, Centerfold magazine.
거실 욕실이 더 좁아요. 너무 이 집의 최대 배려는 집주인을 위한 배려?
그래도 좋은 것 같긴 해요.
네, 집주인을 위해서 안방 넓고 드레스룸 중간에 파우더 룸 넓고 그 다음에 작은 방도 연결되어 있고, 욕실도 넓고. 지금 거실 욕실은 일반적으로 아파트에서 제일 많이 보시는 구조예요. 이쪽에 젠다이 쪽 쌓아드리고 둘 다 트렌치 유가로 사용해드리고, 수전은 골드를 포인트로 쓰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가 현존하는 골드 중에서 좀 예쁜 걸로, 그리고 또 안방 욕실이랑 타일 컬러 컨셉 자체도 조금 베이지 톤에 얘는 훨씬 가깝기 때문에 골드와 포인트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샤워부스 유리 같은 경우에도 브론즈로, 화장실 내부 공간에서는 이 공간의 톤을 맞춰서 다 세팅을 해드렸어요. 방이 진짜 큽니다.
방이 3개인가요?
방 4개입니다. 창호 부분은 교체를 하시지 않은 창호들은 전부 다 필름 작업으로 해서 톤을 맞춰드렸습니다.
붙박이장도 약간 계속 저 톤은 계속 유지하긴 했네요.
컬러 톤은 유지는 하는데 이제 골드 부분을 쓰고 싶으신 부분은 골드 부분을 써드리고, 그리고 뭐 실버 부분도 다 있고요.
죽전에서 불사신 인기가 많아요?
저희가 죽전 현장이 약간 연달아서 인테리어 문의가 들어오는 게 죽전 분들이 <laughs> 저희랑 결이 잘 맞나 봐요. 인테리어 현장도 다 마감도 깔끔하게 나오고 다들 만족을 하셨어서 저도 기분이 좋았던 현장이었습니다.
죽전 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문의 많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드립니다.
여기 인테리어 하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공사 기간은 조금 여유가 있는 현장이어서 자재 select이나 이런 부분들에 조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원래 보통 공사를 하는 스케줄이 미리 미팅을 하고 그 공사 금액을 조율을 하고 금액에 맞는 자재들을 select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게 보통 일반적인 현장의 진행 방식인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공사 진행을 하면서 현장에서 직접 자재를 다 골랐어요. 이게 소비자분들께서 시간이 없으시면은 그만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시간도 줄어드는데, 입주를 하실 때까지 긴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현장이 전혀 아니었어서 자연광에서 우리 집에서 볼 수 있는 느낌으로 다 자재를 고르셔서 넉넉하게 2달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할 때 불사신한테 한번 그냥 무조건 맡겨봐라 라는 이런 자신감 있는 좀 이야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적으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주거면 주거만 전문, 이제 또 주거 중에서도 아파트면 아파트만 전문, 요렇게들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현장 경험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거에 쓸 수 없는 현장의 특징들을 또 주거에도 접목을 시킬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도담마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배기를 가리면서 사실 집안에다가 벤치 의자를 고정식으로 만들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뜯어내기 전까지는 위치 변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벤치 의자들 보통 어디서 많이 보세요? 뭐 음식점이나 식당 아니면 주점이나 뭔가 사람들이 방문을 해서 먹는 곳들에서 많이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주거에 접목할 수 있는 탁월한 좀 아이디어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너무 뭔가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좀 다양한 디자인들을 많이 저희가 구상을 할 수 있다 보니 그런 것들이 저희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난 다 할 줄 안다. 뭐든지 어떤 인테리어든지. 그래서 날로 날로 발전할 수 있는 불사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